자, A 더하기 B는 6이고 AB는 8일 때 다음식 계산해라. 자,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배운 내용에서 시험은 나올 수밖에 없어. 그렇지? 배우지도 않은 내용을 시험에 낼 수는 없잖아. 예를 들면 중3한테 중1이나 중2 건 낼 수 있지? 과거 배웠기 때문에 낼 수 있어. 그거는 가능해. 하지만 중3한테 고1이나 고2 내용을 낼 수는 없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아무튼 너희들이 배운 내용에서만 나올 수밖에 없어. 그럼 이런 문제들은 무조건 인수분해라고 생각하셔야 돼. 그럼 좋아. 항이 4개야 이것도. 근데 완전제곱식 보이니? 그 완전 찾으려면 1차항 찾으라고 했죠? A가 있고 B가 있어. A부터 보자. 그럼 A제곱하고 상수가 있어야 되는데 안 되지 이거. 좋아. 그러면은 나는 1차식을 B로 봤다고. 그럼 B제곱하고 얘 B만 가지고 완전제곱식 만들 수 있어? 못하지. 그래서 이 문제는 뭐라는 얘기야? 두 개씩 묶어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이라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묶은 사람은 먼저 인수분해가 돼야 하는데 합차 공식에 의해서 되지. 그러면 A 플러스 B, A 빼기 B가 돼야 될 거고, 그럼 당연히 이 두 개는 묶어야 돼. 근데 공통인수는 뭐가 있어? 플러스 5로 묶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A 빼기 B가 되겠죠. 그랬더니 A 빼기 B라는 공통인수가 또 눈에 보여. 그럼 A 빼기 B로 묶게 되면 여기다는 A 더하기 B를 곱하고 여기다는 플러스 5를 곱해야 같아지겠죠. 이해됐어요? 끝난 거야 그러면. 자, 그러면 A 빼기 B 뭐라? 없어. A 더하기 B는 있어. 맞아요? 아, 그러면 뭐냐 이거 핵심은 A 빼기 B 값을 구하라는 문제죠? 별표 2개. 이 문제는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서 이 문제도 시험에 잘 나와. 맞아? 그럼 잘 봐. 어찌됐건 우리가 A 더하기 B는 6이라는 것 때문에 이 두 개를 더한 11은 알 수 있다고. 그죠? 근데 A 빼기 B가 주어져 있지 않다고 여기에 조건에서. 그러면 A 빼기 B의 제곱을 계산하라는 말이야. 이게 익혀놔야 돼. 그렇지? 이 방식 모르면 손을 못 댄단 말이야. 이거 연립일차 방정식으로 풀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. 그렇지? 풀 수가 없단 말이야. 이해됐어요? 그러면 A 빼기 B의 제곱은 중요한 건 A 더하기 B가 주어졌기 때문에 A 더하기 B의 제곱을 무조건 써놔. 그리고 같도록 맞춰줘야 돼. 맞아? 자, 다시 한번 정리한다. 우리가 구해야 될 건 A 빼기 B의 값을 구해야지. 근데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의 제곱을 적는다고. 맞아? 근데 A 더하기 B의 제곱, 이것도 공식이야. 사실은 외워야 돼 이거.
니네가 전개해봐. A제곱이 나오죠. 얘도 A제곱은 나오죠. 똑같지? 얘 곱한 거의 두 배는 뭐죠? 마 2AB가 나오죠. 얘 곱한 거의 두 배는 플러스 2AB. 다르기 때문에 적은 거야, 내가. 근데 이게 같지가 않잖아, 지금. 그지? 우리 같으려면 이 뒤에다 뭐 해야 돼? 빼기 4AB를 해줘야 마 2AB가 돼서 같아지겠지. 그러니까 이 뒤에다 빼기 4AB를 써준다는 얘기야. 맞아요? 그 다음에 뒤에 제곱은 플러스 b제곱이죠? 얘도 플러스 b제곱이죠? 이것도 공식의 일종이야. 외우시든지 이해하시든지 둘 중에 해야 되고. 자, 그러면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야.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. A 빼기 B는 6이고 AB는 8인데 갑자기 우리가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봤어. 이거 구할 수 있냐? 못 구하지, 이것도. 그럼 뭐라고 했어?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거니까 일단 A 더하기 B의 제곱을 적으라고 했지. 그 주어진 건 A 빼기 B니까 A 빼기 B의 제곱을 적어놓고 똑같이 또 맞춰줘야 돼. 앞에 제곱 A 제곱은 똑같이 나와. 뒤에 제곱도 플러스 B 제곱은 똑같이 나와. 하지만 곱한 거의 두 배인 플러스 2AB하고 곱한 거의 두 배인 마 2AB는 같지가 않아. 근데 이게 같아야 되잖아, 지금. 그럼 여기다 뭐 해줘야 돼? 플러스 4AB를 해줘야 되죠? 그러니까 이건 이 두 가지 공식은 아무튼 이해를 했던 외워야 됐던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되어 있어야 돼. 뭔 말인지 이해됐어? 이거 고등학교 때도 많이 나오고 중3학년 2학기 때도 계속 나오는 유형의 문제야. 맞아? 나중에 이것보다 더 복잡한 게 고등학교 2학년 때도 나오게 되겠지. 뭔 말인지 이해됐어요? 자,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내가 외워야 한다고 분명히 강조했어. 적어놔, 지금. 그래서 빨간 펜으로 적어놓고 다시 암기해놔. 내가 불시에 다시 한번 시험 보든지 할 거야. 외워야 될 부분은 반드시 외워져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외우라는 말이 진짜로 막 10번씩 써서 외우라는 것도 돼. 근데 이해하면 그것도 외우게 되는 거지. 그렇지? 아무튼 어떤 방식이 됐던 머릿속에는 있어야 돼. 답이 나올 수 있어야 돼. 자, 우리는 지금 이거를 푸는 거지. 맞아, 안 맞아? 이거. 자, 여기에 대입해서 풀 거야. 이해됐죠? 자, 그러면 옆에다 적을게. A 빼기 B의 제곱은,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풀겠지? 얘 모르니까 아직은. A 빼기 B의 제곱은 뭐라 했어? A 더하기 B의 제곱이라고 했죠. 근데 A 더하기 B가 6이라고 했단 말이야. 제곱은 몇이야? 36이 되겠지. 그래서 AB도 주어진 거야. 그렇지? 이것 때문에 주어진 거라고. 알아야 돼, 몰라야 돼? 아셔야 한다는 얘기야. 근데 여기다가 뭘 곱해? 마사 곱해야 되지. 4, 8에 30이니까 마 32. 그럼 얘가 4가 되는데 얘가 4는 아니죠. 우리 지금 제곱을 계산했다고. 그럼 A 빼기 B는 니네 제곱해서 4가 되는 건 2하고 마이가 있어. 맞아요?
제곱해서 4가 되는 건 2하고 마 2가 있다고. 그럼 얘가 2거나 또는 마 2가 되는데 여기 봐. 이 말이 can이 주어진 게 아니야. A가 B보다 큰 수라고 얘기했죠? 그럼 니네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면 2가 되겠냐, 마 2가 되겠냐? 2가 되겠지? 그 전에 2라는 거야. 2. 자, 근데 잘 봐봐. 얘만 싹 바꿔버려. 선생님 헷갈리게 하려고. 단, A가 B보다 작다라고 해버리잖아? 그러면 2겠어, 마이겠어? 작은 거 생각하면 마이가 되겠지? 얘가 마이로 확 바뀌어버린다고요. 그렇지? 그러니까, 디딨다 외운 사람은 조금만 바꿔주면 틀릴 확률이 높아져. 뭐만 이해됐죠? 그러니까 수학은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. 그렇지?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? 그럼 얘 얼마야? 22. 이 문제는 굉장히 좋은 문제이고 굉장히 자주 나올 수도 있는 유형의 문제라고 보셔야 돼. 이해되셨어요? 자, 그래서 공식 암기. 또 다른 공식도 있긴 있어. 근데 일단 차근차근 가자고. 내가 외우라는 것부터 일단 외워. 뭔 말 이해됐어? 나중에 지금 방학 기간이라 이렇게 하지만 신학기 들어가면 또 다른 문제집을 잠깐 또 풀겠지. 그때는 좀 더 복잡한 공식이 나올 수도 있겠지. 그때는 추가만 하면 되잖아. 그렇지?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당장 내가 외우라는 것부터만 일단 급히 좀 외우시는 게 나아. 이해됐죠?